네, 안녕하세요. 저는 검도 선수 출신 변승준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검도 선수였고 영어 공부는 하나도 못했다가 코치박 트레이닝 센터 알게 돼서 이렇게 공부 시작하고 지난달에는 국비 지원 인터뷰 보고 합격을 해서 이제 다음 달에 미국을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대학교 졸업하고 진짜 막막했는데 학창 시절에 공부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서 엄청 막막하고 그러다가 이제 졸업하고 저는 ROTC로 군대를 갔다 왔습니다. 군대 갔다 오니까 이제 사회에 첫 발은 내디뎠는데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어갖고 검도 세계에서도 군대를 2년 동안 빠져서 이렇게 받아주지도 않고 많이 힘들었다가 이렇게 인터넷으로 막 여러 가지 찾아보다가 그런 재단을 알게 돼서 아, 영어 공부가 답이구나 해서 이제 영어 공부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는 웜업이랑 intense 스파르타 코스를 이렇게 밟아서 한 8개월 정도 여기서 훈련을 했습니다. 일단 체육인재육성재단이라는 재단이 있는데 거기서 매년 체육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매년 교육을 시킵니다. 영어 과정 코스가 한 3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초급과 중급은 한국에서 이렇게 한국 외국어 대학에서 이렇게 영어를 가르치고, 저는 제일 높은 단계 해외 연수 과정으로 해서 미국 테네시 대학교로 이렇게 지원해서 보내주는 과정에 합격을 해서 다음 달에 가게 됐습니다. 한국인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한 분 영어 담당 면접 담당하시는 분이 영어를 외국에서 공부를 하시고 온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어 면접 때문에 그런 과정을 탈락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나요?
예, 제가 면접장에 3명이 같이 들어갔는데 저 말고는 2명은 이렇게 영어를 아예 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어서 그분들은 탈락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영어가 되게 그런 국비 지원으로 가는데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네요.
예, 그렇죠.
어느 프로그램이나 어느 회사나 이렇게 지원을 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 저도 긴장을 되게 많이 하고 면접을 봤어요. 근데 예상외로 그 질문들 같은 영어로 보는 질문들이 뭐 전문적이지 않고 그냥 뭐 예를 들면은 너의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냐 그런 얘기들은 저 이 학원에서 엄청 많이 했었던 거고, 그래서 편안하게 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선배 소개로 오게 됐는데 선배는 그 집중반 졸업을 했고 저는 그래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선배도 그러면은 운동하던, 지금 선배는 그러면 혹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나요?
예, 예. 그 체육협회 같은 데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영어를 선배도 잘 하게 돼서 그런데 취업을 하게 된 거고요.
예. 예. 일단 트레이너가 된 후로는 더 이게 영어가 많이 향상된 것 같고, 일단 지금은 그룹 레벨 3 가장 높은 단계 그룹 스터디를 맡고 있는데 저도 부족한 점을 많이 느끼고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너라는 게. 저도 인터넷에서 그 봅슬레이 국제 심판 이하영 씨라는 분을 알게 됐는데 국가대표에서 탈락을 하고 다시 영어를 배움으로써 이제 심판으로 국제 올림픽에 나가는 그런 영어를 배움으로써 인생을 바꾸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저도 그거를 보고 영어를 시작하게 됐는데 저도 영어를 배우고 나니까 이런 좋은 기회도 생기고 앞으로 그 체육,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엘리트 체육의 문제점이 그 은퇴 후의 진로 결정이라고 보는데 영어를 하면은 이게 좀 길이 더 넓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